Good morning. 사주남 number one. 이렇게 오늘 또 뵙게 되니 정말로 반갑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오랜만에 한복을 입고, 근데 좀 어떻게 좀 괜찮아 보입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한복을 입고 나오니까 좀 기분도 좀 이렇게 뭔가 새로워지는 것 같고, 좀 더 이렇게 진지해지는 것 같고, 뭐 그런 기분이 좀 듭니다. 그동안 제 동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드리면서 또 앞으로도 더욱더 사랑해 주시길 기원하면서 이렇게 한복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요거, 사주팔자를 어떻게 고친다냐, 사주팔자를 고친다고 하는 것이 가당키나 한 말이냐, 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다섯 번째네요, 벌써. 여섯 번째는 요 느낌이 있는 사주팔자 여행, 느낌이 있는 사주팔자 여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일곱 번째는 Oriental Astrology, 동양 점성술, 한민족 점성술과 유튜브 자키, 1인 정보기업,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곱 번째까지 들으시면 제 동영상에 대해서 어떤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은 충분히 숙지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부터는 좀 더 깊이 있고 전문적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주남씨 말이에요. 예? 왜요? 그 멋이다냐, 그 제목에서부터 그 멋이다냐, 그 짜가 가짜 냄새가 좀 심하게 나는데요. 타고난 사주팔자를 고쳐준다니, 그거에 어디 가당키나 한 말이라요? 아니, 그런 게 아니고요. 내 말도 좀 들어보고 화를 내던가 말던가 하면 안 되겠소? 하여튼 성질이 휘발유란 게 휘발유. 여러분, 운명이라는 것이 딱 한 가지 길로만 정해져 있는 것입니까? 뭐 여러분이 생각해도 뭐 그건 아니겠죠.
만약에 운명이 딱 한 가지 길로만 정해져 있는 것이라면 힘들게 노력할 것이 뭐가 있겠고, 잘 살아보려고 아등바등 할 것은 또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운명대로 살다가 때 되면은 그냥 꼴까당 이렇게 가면 되겠죠. 아니죠. 아니고요. 운명이란 그렇게 딱 한 가지 길로만 정해져 있는 것이 절대 아니죠. 우리는 말이에요, 운명이 보여주는 몇 가지 갈래길에서 어느 한 가지 길을 선택하고 그 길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느 한 가지 길로 살아가면서도 많은 변화와 선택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 경험으로 보건대 한 사람의 사주팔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운명의 길은 5가지로 보입니다. 즉, 우리 모두는 자신에게 주어진 5가지 운명의 길에서 어느 한 가지 운명을 살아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물론 그 5가지 길에서 아주 강한 가능성을 가진 한두 가지 길이 따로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10명이면 8명 정도는 그 한두 가지 강한 가능성을 가진 운명으로 살고 있습니다. 쉬운 예로 사주가 똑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딱 한 번 그런 경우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주가 똑같고 한 동네에서 살았던 그 두 사람이 어쩜 그렇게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한 사람은 아주 높은 경찰 고위직, 다른 친구는 알코올 중독자. 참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쌍둥이 사주는 제법 많이 보았는데요. 어떨 것 같습니까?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쌍둥이인데도 불구하고 언니는 범생이 공부파, 동생은 연예인이 되겠다고 그냥 여그저그 천방지축으로 뛰어다니는 그런 동생. 참말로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쌍둥이 사주는 어떻게 보는지 알고 계십니까?
제 상담소 간판이 사주팔자 고쳐주는 남자인데요. 사람들이 그거 보고 지나가면서 한마디씩 다 하고 가지요. 크크크, 야야야, 저거 봐라 저거. 사주팔자를 고쳐준단다. 에헤이, 타고난 사주팔자를 어떻게 고친다고 저렇게 또 간판을 붙여놨대야. 선생님, 나는요 요 간판 보고 들어왔은 게 내 사주팔자 좀 고쳐주시오. 어떤 사람은 또 그러죠. 선생님, 나 이제 다 살았는데 그러면 내 사주 좀 고쳐주시오. 대낮부터 막걸리 한잔하고 그렇게 얘기를 또 해요. 아니, 이때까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살아놓고 이제 와서 나보고 사주팔자 고쳐달라고 하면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좋아요. 고가의 거 뭐 사주팔자 한번 고쳐봅시다. 그 어렵다고 하는 사주팔자 한번 힘써가지고 한번 고쳐봅시다. 사주팔자를 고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작게 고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크게 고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작게 고친다고 하는 것은 1년 단위로 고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의 2020년 운세가 양력 3, 4월에 큰 교통사고를 당할 그런 안 좋은 운세라고 해봅시다. 선생님, 제발요, 3, 4월에는요 운전 조심하시고요, 길 다닐 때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맥주 한 잔이라도 마시면 운전하면 절대 안 돼요. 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아, 가급적이면 대중교통 좀 이용하세요. 고맙게도 그 사람이 제 말을 믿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조심조심해서 3, 4월에 사고가 나지 않고 잘 지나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당사자는 모르겠지만 운명은 이미 한번 고쳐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1년 단위로 운명을 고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중요할까요? 1년의 운세를 최대한 정확하게 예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운세를 엉뚱하게 잘못 본다면 사주팔자를 고치는 것은 고사하고 엉뚱한 일이나 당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정말로 크고 깊고 오랜 세월에 걸쳐서 운명을 고치는 방법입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 자신의 성격을 고치는 것입니다. 좋은 성격은 더욱더 좋아지도록 노력하고 나쁜 성격은 조금씩 조금씩 고쳐나간다면 결국에는 나의 운명을 좋게 좋게 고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격을 고치는데 왜 운명이 좋아지느냐고요? 운명이란 결국 순간순간의 선택과 행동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의 선택과 행동은 습관에 의해 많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결국 성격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에 따라서 선택하고 행동하게 되는 것이니 성격을 고친다면 행동을 고치고 사주팔자를 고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 그렇지 성격 그거 참 고치기 어렵잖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제가 본 바로는 원래 타고난 성격, 즉 선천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환경이나 친구관계 등에 의해서 형성되는 후천적 성격, 즉 감추어진 성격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성격을 모두 알아야 비로소 자신의 성격을 종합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성격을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아주 아주 쉽습니다. 쪼매만 좀 지둘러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사주팔자를 고치는 일에 있어서 성격을 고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옛말에 적덕지가 필유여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덕을 쌓는 집에는, 덕을 쌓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경사스러운 일이 생긴다라고 하는 말이죠.
베품, 자비, 선행, 이것이야말로 운명을 좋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가진 것이 없다고요? 아, 우리가 돈이 없지 가진 것이 없지는 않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마음. 마음만이라도 자비를 베풀고 덕을 베풀어 봅시다. 그렇게 한다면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난다. 이것이 사주팔자를 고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말입니다. 선생님, 선생님, 뭐 선생님 얘기 잘 들었는데요. 뭐 선물 같은 거 없다요? 아, 그럴 줄 알고 내가 선물 하나 준비했지요. 2020년에는 많은 사람들이 양력으로 3, 4월이나 8, 9월에 이런저런 일들을 겪게 됩니다. 직장에서의 변화, 이성을 만나거나 헤어지는 일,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 교통사고, 아이고 아이고 아파서 병원 가는 것 등등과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심할 것은 교통사고와 건강입니다. 다른 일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고나 아픈 것은 정말 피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아무튼 여러분, 2020년 양력 3, 4월과 8, 9월에는 매사에 조심스럽게 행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아 미운 사람. 아, 시간이 참 너무 빨라요. 아유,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네. 아, 다음 시간에는요, 느낌이 있는 사주팔자 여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우리 이 세상에 여행 왔다고. 뭐 어디에서 여행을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다음 시간에 느낌이 있는 사주팔자 여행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